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박혜진입니다. 저는 요즘 비타민 D에 대해 관심이 많은데요. 비타민 D는 하루 400IU가 적당량이라고 해요. 400IU의 비타민 D를 생산하려면 이렇게 쨍쨍한 햇볕을 30분 이상 받아야 한다고 해요. 가능하면 날씨가 좋을 때 일광욕을 하면 좋겠죠? 사실 음식으로도 비타민 D를 섭취할 수 있어요. 표고버섯과 계란 노른자에 비타민 D가 많고요. 우유와 치즈에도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특히 표고버섯을 말리면 비타민 D의 함유량이 더욱 증가한다는 사실. 그래도 부족하다면 솔가의 비타민 D로 보충하실 수 있어요. 지금부터 저희 가족이 먹는 솔가의 비타민 D 제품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솔가가 고집하는 갈색병입니다. 제품을 안전하게 해주는 금장캡, 실크 스크린은 여기에 있고요. 이것은 코셔 인증 마크입니다. 솜은 버리고 사용하세요. 자, 이외에도 리퀴드, 태블릿, 식물성 캡슐도 있어요. 지금까지 솔직한 솔가 비타민D 제품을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비타민D 영양 보충 잊지 마시고 건강하세요.